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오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유월 사일 화요일 말씀, 유다 사람들을 어, 향한 원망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가꾸어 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릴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그 일 절에 보니까 그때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때라 하면 이 혼연일체가 되어져서 온 백성이 이 외부적인 대적들을 방비하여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그 이 연장을 들고 공사를 해 나가고 있단 말이죠. 이 보통 에너지가 쓰이는 게 아니에요. 어, 굉장히 긴장 상태에 있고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공동체는 외부적인 공공의 적에 대하여서는 마음을 함께하여서 어, 이게 힘을 쓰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어, 근데 문제는 사실 외부적인 그 대적도 문제, 그 대처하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내부 안에 적이 생길 때, 어, 이거는 진짜 가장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외부적인 대적자들은 잘 방비하여서 지금 어, 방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막 밤잠을 안 자가면서 성, 성벽을 지금 건축해 나가고 있는데, 아니 큰 일이 터졌어요. 어, 이 평민들과 혹은 굉장히 하층민이라고 할 수 있는, 사실 그 어떤 신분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의 차이가 더 클 거예요. 근데 갖지 못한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어, 뭐, 왜냐하면 밭에 나가서 일하는 그러한 시간보다 지금 그 공사를 하는, 동원되어져서 공사를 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뭐 집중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 집안에 식솔들이 있는데 그 식솔들은 먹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가뭄도 있죠. 또 일을 하지 못하니 돈을 벌 수 없고, 또한 농사를 짓지 못하고 있으니 그 곡식을 거둬들일 수 없고, 이제 여러 가지 총체적인 문제 속에서 더 큰 문제는 이제 가진 동족이 갖지 못한 동족을 향하여서 이자 놀이를 하여 그 뭐 땅을 빌려주거나 곡식을 빌려주거나 이렇게 해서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괜찮은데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 나중에는 빚을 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갚을 수 없게 되어지니 곡식을 더 구할 수 없게 되어지고, 예, 그런 가운데 아주 극단적인 상황까지 내몰리는 것은 이 가족 중에 자녀들을, 딸을 팔아서까지 노예가 되어져서 먹고 사는 문제를 연명하고 있는 아주 이 극단적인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적인 대적을, 그리고 또 힘을 진하게 써서 그 공사를, 그리고 외부의 대적을 방비하느라 그 이, 이 긴장 상태가 계속되어지고, 또한 내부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나 어, 자녀들까지 노예로 팔리게, 동족에게 팔리게 되어지는 이런 총체적인 상황이 어, 완전히 내몰린 상태에서 이제 더 이상 공사를 할 수 없게 되어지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다 떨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너무 지쳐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가진 자들이 갖지 못한 자들을 도, 돕게 되어지면 좋을 일인데 그런 데까지 생각이 쓰여지지 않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이제 귀족들이나 그런 가진 자들을 그 느헤미야가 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들을 불러들여서 설득하고 회유하고 그리고 또 어찌, 어, 어떻게 봐서는 좀 겁박까지도 해가면서 지금 우리가 내부적인 그러한 갈등으로 인하여서 민족이 망하게 되어질 수도 있다 하면서 그 경각심을 어, 불러일으켰죠. 그러면서 구 절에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다. 우리의 대적 이방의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해야 할 것이 아니냐 하면서 사실 이 지도자는 하나님을 굉장히 의지하고 어, 지금 그 공동체를 바라보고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어요. 그러나 놀랍게도 어, 감사하게도 이 갈등이 어, 잘 설득이 되어지고 그리고 어, 한몸 의식과 이 문제의식을 잘 이해하고 이 가진 자들과 귀족층의 사람들이 어, 순순히 아, 그 지도자인 당신이 이야기하는 대로 우리가 행하겠노라 하고 지금 이 상황이 잘 풀려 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어, 이런 똑같은 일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 교회 공동체에서 뭐 우리 교회 작게로는 우리 교회를 보게 되어지면 어, 지금 우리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고자 하는 그러한 그 운동이 벌어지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도 그 운동이 어, 계속되어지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경건하여질 수 있는 거거든요. 예배의 회복을 행하, 실제적으로 해나가면서 우리 교회에는 뭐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새벽 예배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 주중에 오전 예배가 있고 기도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 훈련을, 그러니까 새벽 예배를 참석하는 분이 오전 예배까지 참석한다면 적어도 이 참석하는 것만으로도 하루에 한 시간 반 정도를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 예배도 통해서 말씀을, 이 생명샘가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묵상을 하죠. 그리고 오후 오전 예배 같은 경우에는 성경 한 권을 택해서 계속 말씀이 강해가 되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성경 공부를 또 하죠. 그 같은 시간에. 그리고 수요일, 수요일 같은 경우에 우리가 또 예배가 있고 금요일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세 시간 돌파 기도를 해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금요 기도회가 있고 주일에는 오전 예배가 있고 오후 예배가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모든 예배에 다 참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또 반면에 그렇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 또한 이것뿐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성경 읽기도 있단 말이에요. 성경 읽기도 이제 매일 네 장씩 읽어서 그 유튜브, 아니 유튜브가 아니라 그 우리 카톡에, 어, 우리 공동체 카톡에 이렇게 올려서 실제적으로 읽고 있는, 어, 그러한 운동도 있단 말이죠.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서로의 위치와 자리와 열심을 인정하는 가운데 있다면 이게 갈등이 일어날 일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새벽 예배나 기타 다른 예배에 헌신하고 있고 열심을 내고 있으면 이제 한편 마음에서는 그렇게 나처럼 우리처럼 어, 이렇게 열심을 내지 못하는 성도들에 대하여서 믿음이 없다고, 믿음이 약하다고 치부되어지는 영적 교만한 상태가 일어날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갈등이 생겨나게 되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또 반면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은 은근한 죄책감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우리 교회가 자신도 모르게, 그러니까 무엇인가 교회 안에서 열, 모여서 열심을 내게 되어지면 그 일 등 신앙인, 그렇지 못한 사람은 이 등 신앙인, 부분 부분 참여하는 사람은 아예 참여를 못하는 사람은 삼 등 신앙인, 이렇게 해서 층을 지게 되어질 수도 있는, 이게 갈등의 원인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어떤 예배에 참석을 하고 기도회를 갖고 영적인 나의 교회라고 하는 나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성경을 읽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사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사함과 은혜로서 그 일을 감당하면 좋은데, 이것이 나는 하고 너는 못한다 하는 것으로 나가게 되어지면 이게 갈등의 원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고 예배를 참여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요, 이 자체가 목적이 되어져서는 안 돼요. 우리가 자칫 우리가 어, 오해를 하게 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자체가 신앙의 목적이고 종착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전에도 종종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바인데, 우리가 밥을 먹고 잠을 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렇죠? 이 밥 먹는 것과 잠자는 것을 배제하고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자체를 목적으로 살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 잘 잤다. 아유, 이게 아직도 잘라면은 몇 시간이 남았네. 뭐 열 몇 시간이 남았네. 그러고 잠을 깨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아침밥을 먹으면서 아유, 아직도 점심시간이 된 되려면은 뭐 여섯 시간이나 남았네. 점심 먹고 아유, 또 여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어떻게 기다려? 이러면서 밥 먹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 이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꼭 필요하지만.
우리가 왜 밥을 먹고 잠을 자는 거죠? 생활을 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생활을 하기 위하여서 밥을 먹고 잠을 자는 것이지 잠자고 먹는 것이 목적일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드려서 은혜를 받고 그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뭐 봉사하고 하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 우리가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요 방향이 되어지는 것이지, 나는 새벽 예배 드리고 너는 새벽 예배 안 드려? 너 신앙이 없구나. 너 내, 우리는 기도회, 주중 기도회를 다 참석하는데 당신은 왜 이렇게 하지 못하느냐라고 생각한다면 이거는 나는 밥을 세 그릇 먹는데 왜 너는 밥을 한 그릇밖에 안 먹냐? 왜 밥을 반 그릇밖에 안 먹냐? 아니 왜 밥을 안 먹고 그래? 어? 이 자체가 목적일 수 없는 거죠. 나는 잠을 아홉 시간 자는데 어떻게 당신은 잠을 다섯 시간밖에 안 자느냐 하고 그 자체가 문제라고 손가락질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반대로 밥을 안 먹고 그리고 밥을 아주 적게 먹고 또 잠을 아주 적게 자고 살면 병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또 너무 안 먹고 너무 안 자고 살, 세상 일을 해 나가다 보면, 삶을 살아가다 보면 몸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적절하게 상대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균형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열심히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열심을 낼 수 있는 마음과 상황과 기회와 그 기간을 주신 것을, 시간을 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내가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방향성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아, 그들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인정해주며 나에게 지금 이렇게 기회를 준 것에 대하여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또 열심을 내지 못하고 그렇게 함께하지 못하고 그렇게 기도와 말씀과 예배 생활에 어, 이렇게 균형을 잡지 못하는 경우에는 아, 나도 저렇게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구나, 교회 안에서. 그래 교회의 몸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하면서 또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인정하고 격려하고 또 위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또 식사 대접을 해줄 수도 있는 것이고, 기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교회 봉사하시는 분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하여서 서로 위하고 서로 인정하고 한 몸을 이루어간다면 전혀 문제되어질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자칫 기도하는 것 자체가, 말씀 읽는 것 자체가 목적인 것처럼 생각하다가 신앙의 높고 낮음을 이렇게 비교하고 또 그렇게 또 이렇게 뭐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유 뭐 기도한다고 말씀만 본다고 뭐 그래 세상 일을 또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서로 이분법화되어져서 다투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러한 갈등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앞으로 이런 갈등이 일어날 수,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이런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느헤미야처럼 제가 뭐 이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뭐 원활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다고 생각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이, 이 생명싸개로 감싸 주셔서 교회 공동체가 잘 건강하게 세워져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시-, 각자의 신앙들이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게 세워져 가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서-, 스스로 위치해 있는 자리에서 어, 자신의 신앙을 잘 세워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신앙도 인정하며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